안녕하십니까. 여기는 윤봉길 의사 숭모회에서 운영하는 부추연TV. 저는 죽어도 바른 말하는 윤용입니다. 오늘은 미친 야당! 이런 제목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야당이 미쳤네요. 야당 대표가 미쳐서 날뛰고 있습니다. 세계 토픽감입니다. 형편도 없는 놈이야. 선거 깽판 놓자는 수작입니다. 마음을 돌이켜서 다시 합류해도 또 재발하고 재발하고 또 지랄 발광을 할 게 뻔합니다. 잘라버려야 됩니다. 지금 야당이 어떤 당입니까? 자기들이 추대한 대통령이 탄핵을 당할 때 뒤에서 박수친 놈들이 지금 야당이에요. 탄핵도 모지라 깜빵에 쳐넣을 때 등 뒤에서 떠다민 놈이 지금 야당입니다. 이러한 인간 이하 쓰레기 야당! 이 세중간에 끼어서 국민의 전적인 지지를 받고 등장한 윤석열. 저놈이 나보다 높으네. 이준석이가 시기를 해가지고 저놈을 어떻게 하면 밀어내지? 토낀 거야. 이거 아주 나쁜 짓입니다. 이준석 뒤에는 여러 명이 있어. 이준석이 혼자 하는 게 아니야. 다 작당을 해가지고 이렇게 하는 겁니다. 박근혜 대통령을 죽이고도 모지라. 대통령 선거가 임박한데 또 대통령 후보를 죽이려고 발광을 하는 이놈들, 국민들이 절대로 용서 안 할 거다. 이준석이, 김종인이 잘라버려야 됩니다. 희망이 없어요. 이준석이는 사 일오 총선 부정선거가 없었대. 그때 제가 그랬어요. 이놈 일 저지르고 있구나. 일 저지르잖아요 지금. 이런 놈 놔두면 안 됩니다. 잘라버리고 그냥 달려야 됩니다. 이제 승리가 눈앞에 있는데 승리를 뒷다리 쥐고 늘어지는 놈들, 이놈들은 역적입니다. 역적과 어떻게 한 배를 타요. 이런 놈들 필요 없어요. 국민들이 윤석열 대대적으로 지지 응원하고 있으니까 용기 잃지 말고 이준석, 김종인 떨치고 나가요. 전진해요. 그래야 정권 교체합니다. 이거 문재인이 첩자 아니야 혹시? 엄청나게 지금 국민들이 의심하고 있어 이놈들아. 대통령을 끌어내고 감방에 쳐넣고 그런 놈들이 이제 대통령이 탄생하려고 하니까 아예 탄생도 하기 전에 끌어내려고. 예이, 나쁜 놈들아.
오늘은 미친 야당 이런 제목으로 말씀드렸습니다. 이 기막힌 내용 많이 퍼뜨려 주세요. 여기는 윤봉길의사 숭모회에서 운영하는 부추연TV, 저는 죽어도 바른 말하는 윤용입니다. 감사합니다.